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하루 시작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여정 속에서 성령께서 저희들과 동행하시고 저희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저희들의 입술과 생각과 행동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어서 저희가 주님 안에서 겸손하고 또 주님의 보호 아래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늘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우리들의 욕심과 또한 교만과 또한 내 안에 있는 죄된 본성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들 부족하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그 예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들 나아갑니다. 저희들 부족함 속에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내가 가진 모든 것 자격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자격이 없지만 은혜로서 축복으로서 선물로서 받은 것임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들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나의 삶에 묵상이 있게 하시고 또한 적용이 있게 하여 주시어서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절로 14절입니다. 그 후 예수께서는 디베랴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다시 자신을 나타내셨는데 그 나타내심은 이러합니다. 시몬 베드로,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 갈릴리 가나 사람인 나다나엘, 세베대의 두 아들들, 그리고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같이 가겠소 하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나가서 배를 탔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그들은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날이 밝아올 무렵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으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인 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얘들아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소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아라. 그러면 물고기가 잡힐 것이다. 제자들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자 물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배 안으로 들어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주이시다. 시몬 베드로는 주이시다 라는 말을 듣자마자 벗어두었던 겉옷을 몸에 걸치고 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탄 채 물고기가 가득한 그물을 끌면서 배를 저어 육지로 나왔습니다. 배가 바닷가에서 약 200규빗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육지에 도착해서 보니 숯불을 피워 놓았는데 숯불 위에는 생선이 놓여 있었고 빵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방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육지로 끌어내렸습니다. 그물 안에는 큰 물고기가 153마리나 들어 있었습니다. 물고기가 이렇게 많았는데도 그물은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아침을 먹으라. 다들 그분이 주이신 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 중에 누구도 제자들 중 감히 그분께 누구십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빵을 가져다가 제자들에게 나눠주셨고 이와 같이 생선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은 이번이 세 번째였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21장 우리가 함께 봅니다. 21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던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요. 특별하게 베드로를 만나주시는, 그리고 베드로에게 놀라운 소명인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그를 세우시는 장면, 또 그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제 그 뒤에 그려져 있는 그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인생에서 겹쳐지는 장면이죠. 처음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도 베드로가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는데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하여서 낙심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깊은 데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시자 내가 밤새도록 잡아보았지만 물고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라고 하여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너무나 많은 물고기가 잡혔고 자기의 배에 다 실을 수 없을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혀서 주변에 있었던 친구들의 배를 빌려서 그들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 물고기를 잡아 올려놨다라는 것. 그 사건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로 뒤쫓게 되죠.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시작한 자신에게 맡겨진 그 소명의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소명이 시들해져 가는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마음의 열정을 가지고 내가 주님을 끝까지 섬기겠노라 라고 다짐했던 마음이 흔들려질 때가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서 내가 언제 예전에는 그랬지. 예전엔 내가 좀 뜨겁게 하나님 믿었지. 내가 예전엔 열심히 교회 다녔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지금은 막상 그러한 모습을 발견하기 어려운 그러한 때를 경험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이 예수님을 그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명을 받고 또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 받고자 이제 나아가는 그 과정들이 인생에 한 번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뜨거운 열정이 사라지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왜 사라졌습니까? 자신에게 열정이 왜 없어졌습니까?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원했던 대로, 내가 바라던 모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실망을 하고 그 속에서 소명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소명은 끝까지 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를 사람 낚는 어부로 삼으신다라는 그 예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베드로를 향한 소명은 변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지만 변한 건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마음이죠. 베드로의 마음이 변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셔서 모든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셔서 내가 예수를 왕으로 모시며 예수님과 함께 나라를 재건하고 세워가는데 내가 한 일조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꿈과 소망이 있었던 거예요. 꼭 이스라엘 회복시키는 것 이런 걸 다 떠나서 자신이 의지했던 예수님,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가장 능력 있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자기와 평생을 함께하며 놀라운 사역에 나도 쓰임받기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거라는 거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예수님은 누차 베드로에게 그리고 제자들에게 자신이 죽어야지 다시 살게 되고 그것이 온 인류에게 축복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자기가 바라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생각했던 거예요. 우리가 쉽게 실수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도 내 생각에 고정관념이 박혀 있거나 내가 뭔가 굉장히 바라는 무엇인가가 있으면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은 본인은 모르죠, 그게. 하나님 음성을 듣는지 모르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가 바라는 게 너무 강해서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지도 모른 채 자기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였고 누구보다 예수님 옆에서 누구보다 예수님과 함께 가장 최선을 앞장서서 예수님을 위협하는 사람이 있으면 칼을 빼들고 그 귀를 잘라서 예수님을 보호할 정도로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나아갔던 인물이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소신이었기 때문에, 자신만의 열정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이 달라지게 된 것을 보게 됐을 때 실망하게 되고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이 늘 기억해야 할 게 바로 이것입니다. 나에게 있는 열정이 나의 열정인가 하나님이 주신 열정인가를 분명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쉽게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우리의 귀를 닫게 합니다. 내 열정이 너무 크다 보면. 그리고 그것이 본인은 잘 몰라요. 내가 하나님 위해서 하는 일인데 라고 생각하며 내 열정을 정당화시키죠. 그리고 그 열정에 따르지 않는 주변의 사람들, 주변의 상황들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게 자신의 욕심에서부터 시작된 열정이기에 그 끝에 한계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똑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있어 보이고 그렇게 열정이 있었던 베드로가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예수님이 힘없이 로마 병사들에게 잡혀 끌려가 죽는 것을 보고 십자가 달리시는 걸 보고 베드로는 모든 걸 포기하게 됩니다. 자기의 생각이랑 다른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처음 주셨던 하나님의 마음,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가진 그 열정, 또한 처음 하나님과 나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명을 허락하여 주셨던 그 순간, 그 순간들이 한 번 받았다고 평생 갈 수 없고, 또 그것은 늘 우리가 예수 앞에 비추어 보아야 하는 일이고, 그와 더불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소명을 확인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처음 받았던 소명과 처음 먹었던 열정이 다 사라졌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첫 번째, 처음 베드로를 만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똑같은 상황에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더 많이 잡게 하심을 통하여서 베드로가 깨우치게 하죠. 아, 예수님이다. 아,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깨우치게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줄만 알고 있었는데 부활하셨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늘 말씀 이전에도 두 번이나 나타나셨는데 베드로도 그 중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베드로도 잘 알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부활하신 건가? 또 그때 두 번 봤으면은 세 번째는 알아봐야 되잖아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생전의 모습과 부활하신 모습이 달라 보이니까 제자들이 다 못 알아보잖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뒤에 두 번이나 나타나셨으면, 아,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는 이런 모습이시구나. 세 번째는 알아봐야 되잖아요. 세 번째도 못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럴까? 이것은 오늘 말씀 묵상 주제랑 조금 벗어나는 것이긴 하겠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는 여러 형태로서 나타나신 것 같아요. 여러 모습으로. 그래서 제자들이 그때그때 다 분별을 해야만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항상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나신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분별을 할 수 있었던 방법들, 그 순간들은 많은 경우 말씀을 읽는 경우 또 특별하게 예수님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떼는 때에, 즉 성만찬을 하는 때에 그들이 예수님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들이 찾아오죠. 그런데 베드로는 성만찬을 하지 않고 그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인 것을 깨닫죠. 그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를 불렀던 것과 똑같이 지금도 부르신 것을 보고 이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알아챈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다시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소명을 주시는 거예요. 한 번 소명을 줬으니까 끝이다가 아니라 또 다른 소명을 베드로에게, 아니, 같은 소명이지만 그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는 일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번째 다시 한번 예수님이 주신 그 소명함을 받고 베드로는 이제 자신의 온 인생을 예수를 위해서 바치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 묵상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은 처음 예수를 한번 믿은 그 감정과 또한 그 순간만을 가지고 평생을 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자꾸만 경험해야 하고 우리의 삶의 방향성, 내가 세상으로부터 돌이켜서 예수 안으로 들어갔던 그 순간에 그러한 놀라운 감격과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던 그 순간, 그 순간들이 우리의 삶에서 이곳저곳에서 일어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로부터 멀어지고 우리의 신앙이 흐려지는 순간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인간이기 때문에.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가진 열정과 우리가 가진 생각이 하나님 안에서 내가 생각한다. 하나님을 위해서 난 살아간다. 잘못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 살아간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것을 자신할 수는 없다라는 거. 우리 스스로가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보아야 하고 예수의 음성을 들으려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나가는 순간이다 할지라도 말이죠. 그래야 내가 넘어지지 않고, 그래야 내가 내 생각과 다른 일들이 일어났을 때 실망하고 포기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엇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 생각과 다른 일들 얼마든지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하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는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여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원하시는 대로 이끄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야지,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죠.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지 내가 내 삶의 왕이 되는 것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신앙을 잃지 않을 수 있고, 그것을 기억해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베드로의 말씀 여러 묵상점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마음 가운데 더 크게 와닿는 부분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그 부분을 나의 삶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나의 일상에 적용해봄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모습을 다시금 잘 가다듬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찾아가 주셔서 그에게 소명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의 신앙이 연약해져 가는 때, 내가 주님과 점점 멀어지는 때 우리에게도 나타나 주셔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시기를 저희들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내 생각과 내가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그 속에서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인 줄 저희들 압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내 삶의 진정한 왕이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저희들 기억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께서 마음껏 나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데 저희들은 순종함을 따라 통하여서 그 길을 감사함으로 따라 나아갈 수 있는, 겸손하게 주님 손 붙잡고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신앙의 자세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